칙칙폭폭 <laughs> 칙칙폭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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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칙. 어? 아름이 좋아? 알아, 아름이 좋아? 칙칙폭폭. 아름이 귀찮은 것 같은데? <laughs> 아름이 귀찮은 것 같은데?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. 아름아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어, 여보세요? 아빠 어딨어요? 아빠! 아빠 왜 안 와요? 해봐. 어? 어, 칙칙폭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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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칙. 안 어지러워? <laughs> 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. 어, 계속 잡았어? 계속 그러고 다닐 거야? <laughs>